오늘 이거 <laughs> 할 거야?
슈슈비TV
슈슈비?
티비 간다.
위타천 스칸다. 오, 이렇게.
공격이 되게 느린데? 잠깐만.
자, 제타! 오, 빠른데?
찡. 오, 소환까지 날, 소환 날렸는데?
오, 잘못 눌렀네. 오, 빨라, 근데. 아, 얘는 한 마리밖에 못 뽑는구나. 소환이 있어가지고.
응, 소환이야, 소환이야, 소환. 어.
속도는 엄청 빠른데? 공격력 다운 있고요.
오.
오, 좋아. 이길 수 있을까?
거북카. 거북카 했으니까 돼.
파동이 있고 범위, 범위까지 있기 때문에 만만치 않네요. 근데 얘가 지금 에일리언에 그게 없다. 그게 없어.
초데미지.
아니, 그 뭐지? 그 깨는 거. 뭐라고 하지?
Barrier, barrier, barrier.
배려 깨는 게 없지. 블리자드.
어, 블리즈.
블리자드에 있어.
삼성?
여기 가자.
삼성! Barrier, barrier.
벽 한번 보내고. 자, 배려 있어, 얘.
어, 깼어.
자, 간다. 스칸다 제타 출동!
롤링.
좋아. 이제, 자, 소환도 해볼까?
지금.
오, 야, 벽 깼어.
오!
못 뚫어. 제타 출동! 못 뚫어.
소환? 어?
못 뚫어.
소환이 뚫어, 소환이 뚫어.
아, 소환이 뚫는구나.
근데 움직임을 멈춘다는데 왜 소환이 뚫지?
그런가? 일단, 일단 소환이 뚫는다는 거 알았네요. 일반 애들은, 그치? 자, 스칸다 제타 알아봤습니다.
어, 잠꼬대.
거짓의 잠꼬대 전투 개시! 너무 세다.
캉캉이 이거 캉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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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고 뚝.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캉캉하면서 뽑고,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얘 뽑고, 자, 여기서
그래서 얘를 빨리 죽여야 돼.
빨리 못 죽이죠? 너무 세서.
빨리 죽여, 빨리 죽.
여기서 여기서 다 나오죠? 얘네 한번 멈춰서 백포노가 때려주고요.
포노는 어차피 때려. 맥초는 사거리가 되게 길어가지고.
오, 좋아. 오, 확실히 달라, 아까랑.
그래서 버텨야 돼, 버텨야 돼. 그래서 엠마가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어, 근데 벌써 고릴라가 죽었네?
엠마. 오, 좋아. 이, 이렇게 하니까 훨씬 세다. 어? 아니, 이것만 넣어도 충분한데? 그동안 모아놨던 도령과 스나이퍼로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쉽게. 아니, 아까랑 전혀 다른데?
요즘에, 요즘에 조용하고, 오, 백포노 죽었어.
오, 세긴 세다. 이러고 백포노가 또 죽었어?
근데 백포노 성부해! 어, 성부해, 성부해!
오, 진짜 세다.
아, 살았다.
됐다. <laughs> 세, 센데? 진짜 세.
근데 죽을 뻔했어.
어, 죽을 뻔했어. 다음 침대 한 바퀴 갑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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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일단 좀비 나오고 있고요.
딴, 딴. 마스터.
뚝. 마스터. 오, 타이밍 좋았어.
오, 쎄, 쎄.
타이밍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나이스. 지금, 지금 롤링 독 맞지 마. 안 맞았어. 죽여. 어, 롤링 독이. 오케이, 롤링 독 안 맞았어.
맞았죠?
맞았어. 응, 맞았죠? 응, 두 번 맞았죠? 죽었죠?
<laughs>
기가파르도가 있지, 하지만.
오, 세다, 세.
둔, 둔, 둔.
기가파로 이때를 대비해서 레벨업을 좀 시켜놨거든요.
땡. 어? 육십 렙인데 레벨업을 어떻게 해?
본능을 좀 찍어서 공격력 업을 좀 해놨고요.
아, 아, 흑포노 가지마. 아, 백포노 가지마. 죽어.
할 수 있습니다. 안 죽습니다. 오, 나왔다, 천사!
백포노 죽어! 어, 살았어. 어떻게 살았지? 아, 사거리가 짧구나.
잘 살았고요.
기가파르도.
천사 얘가 독일, 어, 기가빠르도 좋아요.
기가파르도.
어, 기가빠르도 역시 사진한 기가빠르도 너무 좋았고요.
사진, 사진.
일단 확실히 신레전드, 아, 레전드 제일 확실히 다르다.
기가파르도.
여태까지와 다른 극악의 강력함. 그쵸?
근데, 근데 이 편은 좀, 오! 아직, 아직, 아직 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몰라?
아직 안 끝났어.
어, 부엉이, 부엉이 없어졌고요. 아, 이, 이 판은 좀비와 독이 아주 굉장했죠?
난 독이 제일 싫어.
독이 제일 싫지만 우리가 사실 이게 독한 그게 있어요.
독이 제일 싫어.
독 약하게 하는 게 있고요.
응?
자, 그 다음에 꿈과, 자, 천천히. 알았죠?
천천히.
자, 할 수 있습니다.
딴, 딴, 딴.
자,
딴, 딴, 딴.
처음에 이렇게 받고.
딴.
어, 얘가 파동도 쏘네. 그치?
그렇지. 가자, 맞다! 아니야. 싱.
오!
오! 저 녀석은.
아, 아르마딜로 막 되게 이상하게 공격한다. 그치?
오, 롤링 가져. 배리어를 깨! 깼어. 깬 거야, 안 거야?
오, 근데 지금 저기 엄청나다.
백포노.
오, 돈이 많이 안 모여가지고 백 퍼센트가 좀 늦게 나왔어.
싱. 백포노하고 흑포노 근데 에네르기파 쏘는 거 아니야?
맞아, 얘네 초사이언들이어가지고. 아, 이게 뭐야. 그냥 바로 에스에스에스 랭크로 다 씹었죠?
에.
자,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